최근에 자고 있는데 또 한 번 꾸릉이에게 코를 물린 주영준입니다. 이번 코물림은 나름 멋있게 피어싱 느낌으로 나서 따로 약 같은 건 바르지 않았습니다. 물린 직후에는 살이 벌어져서 좀 무서웠는데 그래도 하루 지나니까 멋있어졌습니다. 동정하지 마세요. 이렇게라도 생각해야 냄비에 물 올릴 생각을 잠시 접어둘 수 있습니다. 꾸릉이도 자기가 잘못한 걸 아는지 모든 행동 하나하나가 굉장히 소심해 보입니다. 이 녀석도 조금은 조심해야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지켜보니 시무룩하게 있습니다. 차라리 자는 게 낫다고 생각했는지 잡니다.
꾸릉아.
본인 이름에 살짝 깼다가 다시 스르륵 잠에 듭니다. 본인이 잘못했을 때 어떻게 하면 용서받을지 아는 녀석입니다. 확실히 꾸릉이가 자면 저도 편하기도 하고 거기다 귀여운 모습도 마음 놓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완벽히 딥 슬립을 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항상 긴장하면서 자는 것이 미어캣 특입니다. 근데 또 금세 잠드는 것도 미어캣 특인 것 같습니다. 참 특이한 건 이렇게 같이 훌라춤을 춰도 잘 일어나지 않는 점입니다. 제가 떠나니 다시 깨서 주변을 좀 살핍니다. 그리고 웅크려서 잠을 시도합니다. 반지하 특성상 지나가는 사람 소리라도 들었는지 화들짝 깨고는 다시 잡니다. 웅크린 자세가 본인의 응꼬 냄새를 맡으며 잘 수 있어서 좋아하는 자세입니다. 그렇게 응카인에 취해 잠을 청합니다. 이제 완벽히 잠에 취한 꾸릉이가 조금은 불편해 보입니다. 주인으로서 가만히 지켜만 볼 수 없었습니다.
꾸릉아 누워서 자. 꾸릉아, 꾸릉아 누워서 자. 그거 목 돌아가 임마. 누워서 자요. 됐다.
누워서 자라는 말에 바로 누워서 자는 꾸릉이입니다. 오늘 이불을 마구마구 혼내줬는지 치열한 사투의 흔적이 손톱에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꾸릉이는 기절해버렸습니다. 생긴 게 마치 큰 벼룩 같은 느낌입니다. 꾸릉이의 자는 모습은 못생긴 느낌의 귀여움이 담겨 있습니다. 자고 있는 꾸릉이에게 가까이 다가가 봅니다. 귀여움에 빠져 너무 가까이 다가가서 꾸릉이의 코가 렌즈에 닿아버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기절했습니다. 아무래도 오늘은 많이 피곤한가 봅니다. 마치 자세가 이런 느낌입니다. 꾸릉이의 소용돌이 배꼽도 만져봅니다. 꾸릉이가 말은 싫다고 해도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몸 구석구석을 저에게 맡깁니다. 이렇게 배를 긁어주면 응꼬가 열리는 마법도 보여줍니다. 만지는 걸 멈추면 바로 녹은 푸딩 마냥 흘러내립니다.
어우, 똥냄새.
오늘은 하루 종일 자기로 마음을 먹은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슬슬 기지개를 켜기 시작합니다. 이 시간이 약 저녁 9시입니다. 이제 슬슬 자야 할 시간에 개운한 듯 기지개를 켜는 꾸릉이입니다. 이제 일어나서 뭔가를 할 것만 같습니다. 꾸릉이는 일어나고 물을 먹었습니다. 그러다가 엄청난 사레가 걸렸는지 기침을 심하게 합니다.
결국 의문의 물토를 했습니다.
야야야, 먹지마.
놀라지 마세요. 분기별로 한 번씩 하는 편입니다. 저도 처음엔 놀랐어요.
야!
그리고는 다시 잡니다. 오늘 꾸릉이는 제 코를 문 것을 사죄하기 위해 귀여운 잠으로 보답하고자 단단히 마음을 먹었나 봅니다. 이리저리 전기장판에 몸을 지져가며 최적의 자세를 찾아봅니다. 그렇게 최적의 자세를 찾은 꾸릉이입니다. 쿠키 영상. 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 궁둥짝 만지게 해줘.
궁둥짝 궁둥짝
미로미도 응원해줘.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
궁둥 궁둥 궁둥짝.